땀샷. 바로 근력 운동 하겠습니다. 제자리 멀리 뛰기, 아니 제자리 뛰기 내지는 뛰기 내지는 걷기 오천 번은 오늘 이십 미터, 아니 이십 분 최대 속도로 조깅하는 걸로 퉁쳤고요. 바로 점핑 타바타 백이십 개 하겠습니다. 시작! 백이십 개 점핑 스쿼트 완료! 이제 복근 천 개를 해볼게요. 이제 바닥에 엎드렸다 점프 뛰는 거 백 번 해볼게요. 그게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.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.
지금 열 시 삼십오 분에 시작해서 열 시 오십오 분에 끝났거든요. 이십 분 동안 근력했고 여기 오기 전에 음, 이십오 분 걸렸더라고요. 시계 다시 보니까 이십오 분 동안 전력 질주 조깅해서 토탈 얼마나 빠졌나 봤어요. 그러니까 이십 분, 이십오 분, 사십오 분 동안 영 점 삼 킬로그램 빠졌네요. 만약에 뭐 육십 킬로그램, 오십 킬로그램이신 분들 앞에 숫자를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요렇게 사십오 분 투자하셔서 영 점 삼 킬로그램 빼고 가세요.